옛날에 어떤 검객이 집에다가 칼을 놔둔 채 밖으로 외출을 나왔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칼을 든 강도가 있는 거 다 내어놓으라. 그러니까 검객이 야 이놈아, 내가 누군 줄 아느냐 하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강도가 웃으면서 당신 내 잘 모르겠지만은 내게 귀중품을 바칠 사람으로는 내가 안다 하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그러자 검객이 야, 우리 집에 칼이 있다? 그리고 나는 검객이야 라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러자 강도는 칼도 없는 검객이 입만 살았구나 그러면서 가진 걸 싹 다 빼앗아 갔다고 합니다. 검이 없는 검객은 검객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검이다, 검과 같다 그랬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번 주 중에, 지난 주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검이라는데 여러분 이 검을 들고 다니셨습니까? 아니면은 집에 놓고 다니셨습니까? 아니면 지난 주일날 애시당초 교회에서 예배 끝나고 날 때 교회에다 놓고 가셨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깨달았는데 그 말씀을 삶에다가 실천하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집에다가 칼을 놔둔 고 다니는 검객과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실천하지 않는다면 사단 마귀에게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성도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은 들은 대로 실천해야 한다는 거는 뭐 구태여 말 안 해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귀에 아주 못이 박이도록 들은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이 실천이 잘 안 될까? 그죠? 잘 안 된다. 생각만큼. 어떤 성도님들은 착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어떤 착각이냐면은 말씀을 듣는 것만 가지고도, 말씀만 열심히 들어도 내 신앙이 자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그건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만 가지고도 내 신앙이 자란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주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근거하여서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너무나 귀한 말씀이죠. 여러분, 저 말씀을 가지고 아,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만 해도 어떻게 해요? 내 믿음이 쑥쑥 자란다 라고 그렇게 저 말씀을 빗대어서 생각하는 사람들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도님 여러분, 저 말씀은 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의 말씀은 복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앞뒤를 읽어보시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래야 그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는 사람이 있지 않을 것이냐. 그걸 강조하는 가운데 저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말씀은 이미 예수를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저건 오히려 불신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복음을 꼭 전해야 되는 이유를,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결코 신앙이 자라지 않는다. 내 신앙은 제자리 걸음만 하게 되고 밤낮 베이비 같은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세상 속에 나가서 실천하지 않는다면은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심각한 문제를 자초할 수 있다라고 경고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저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 경우에, 듣기만 하는 경우에 어떻게 된다고요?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될 수 있다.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현상을, 그런 착각을 일으킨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내 신앙이 굉장히 성숙할 거라는 그런 착각은 버려야 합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여러분. 물론 내 신앙을 현 상태에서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그러나 거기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거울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거울을 들여다보는 사람을 가리켜서 비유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거울은 오늘 우리가 쓰는 거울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는 오늘 우리가 쓰는 그런 거울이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대부분의 거울은 어떤 거울이었느냐? 구리로 만든 거울이었습니다. 그래서 구리로 만든 거울은 아무리 반듯하게 잘 닦아도 명확하게 잘 보이겠습니까? 잘 안 보이겠습니까? 잘 안 보이죠. 정확하게 못 보인다는 거죠. 근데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 자의 태도는 어떠냐? 거울을 들여다봅니다. 그래서 자신의 얼굴 상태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거울로, 거울을 보며 자신의 얼굴 상태가 뭔가 잘못됐는가? 라고 확인만 하고 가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뭔가 머리도 헝클어져 있는 것 같고 내 얼굴에 뭔가 숯검정 같은 게 묻은 것 같은데 그런가 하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뭡니까? 돌아가서 자신의 모습을 곧 잊어버린다. 왜 잊어버립니까? 뭔가 찝찝하지만 내 얼굴에 뭔가 묻은 것 같지만은 그만 바쁜 일상생활에 묻혀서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종종 생각나죠. 내 얼굴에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계속 찝찝한 마음으로 다니는 것입니다. 자기 얼굴에 자유함이 없는 겁니다. 자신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지 않는 자는, 그거를 실천하지 않는 자는 마치 이와 같다는 거죠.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늘 마음에 뭔가 찝찝해요. 뭔가 자유롭지 못해요. 주일이면 교회 옵니다. 예배를 통해서 목사님의 말씀을 듣게 되죠. 들으면서 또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게 뭐 이 부분이 잘못됐구나. 아직도 내가 안고 있네. 그러고 난 다음에 확인만 하고 어떻게 해요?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마치 말씀을 실천하는 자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신앙생활의 연수로 내 신앙이 좋아졌다, 신앙이 성장했다는 착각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진 분이 많습니다.
여러분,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해도 저는 눈으로 목회하면서 많이 목격합니다. 뭐냐? 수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교우들이 적지 않다는 거예요. 얼마나 속상한지 모르겠어요. 연수만 자랑해요. 내가 교회 나온 지 사십 년, 오십 년. 제가 마음속으로 그럽니다. So what? 그런데도 당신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그런데도 어떻게 그렇게 행동하느냐? 그렇게 쏴붙이고 싶을 정도로 안타까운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신앙생활에 연수가 쌓이면은 자기의 신앙도 막 성장하는 착각 속에 잠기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속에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할 때는 늘 마음에 뭔가 찝찝하고 이건 내 얼굴에 뭐가 잘못됐지라는 생각만 하고 있다가 또 일상에 돌아가면 싹 잊어버리고 정신없이 살다가 주일날 오면 다시 한번 되새기고 이것이 반복되어지는 거예요. 종교적인 습관은 반복에서도 생깁니다. 종교적인 습관은 변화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날 눈 뜨면 아, 원래 교회 갔었으니까 교회 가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이것이 내 신앙을 진작시키는, 성장시키는 요소가 돼야지, 내가 교회 생활을 한다는 종교 생활의 하나의 일환이 될 때는 그건 습관에서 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자에 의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반복의 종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거는 불교에서나 가능하고 그건 타 종교에서나 가능한 것입니다. 실천이 없는 신앙생활은 결코 자유롭지 못하고, 자유롭지 못한 것은 고사하고 어떤 면에서는 반복되어지면은 부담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어느 교우님이 잘 나오셨는데 한 석 주 정도 연달아 결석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심방을 했습니다. 심방을 해서 왜 교회를 안 나오셨냐, 무슨 일이 있냐 하니까 아니래, 아무 일도 없대. 그럼 어찌 교회를 결석하셨냐고. 그러니까 그분이 뭐라 하냐면은, 목사님, 제가 수년 동안 교회 다녔는데 하, 이 교회만 가면은 목사님 말씀만 들으면 내 마음속에 죄의식만 든다는 거예요, 자꾸만. 그리고 그것이 반복되어지니까 내 마음에 부담만 확 된다는 거지. 교회 가기 싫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이런 분 계십니까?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부담이 되라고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내 삶 속에 실천하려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부담이 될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일반 강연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강연은 청중들 취향에 잘 맞춰서 듣기 좋게 유익하도록 말해주면 됩니다. 그러나 설교는 강연이 아닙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전하라는 것을 전하는 하나의 선포의 현장입니다. 목사가 마음대로 어 그래요? 그래 하십시오, 저래 하십시오 할 수가 없는 자리가 이 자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라면 해야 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말라고 얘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는 때에 따라서는 내 폐부를 찌르는 말씀이 될 수 있고, 나가 잘되게 하시는 말씀도 있고, 나를 지적하는 말씀도 있고, 나에게 회개를 강요하는 말씀이 될 수가 있어서 내 마음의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실천할 때에 실천할 때에 오는 그 기쁨과 황홀함과 그 자유로움이 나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실천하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할 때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도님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해 보십시오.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놀라운 변화를 여러분 경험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실천이라는 게 이렇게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구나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사랑할 사람을 사랑하는 거, 그건 누구든지 다 합니다. 그러나 하, 저 인간은 정말 안 되겠는데 하지만은 그래도 주님 사랑하라 했으니까 찾아가서 사랑으로 섬겨주고 당신 예수 이름으로 사랑한다 그러고 끌어안고 위에서 기도해주고 그런 거 한 번만 해도요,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보는 나에게는 얼마나 기쁨과 황홀함과 자부심과 자긍심이 생기고 말씀에 대한 자유함을 누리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다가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화목하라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사다 보면 싸울 수 있죠.
제가 터득한 화목은요, 저는 이런 겁니다. 아, 난 정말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다툼이 일어났는데 나로 말미암아 다툼이 일어난 거 아니야. 너무너무 억울해. 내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그래도 내가 먼저 가서 죄송합니다. 내가 화내지 말아야 되는데 괜히 화냈다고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손을 먼저 내밀잖아요. 반드시 화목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화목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명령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어떻게 해요? 하라면 어떻게 해요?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변화가 있고 거기에 삶의 dynamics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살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죠. 거울 비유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의 모습은 어떻냐? 거울을 들여다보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실천하지 않는 사람과 자신의 상태를 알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는 어떤 것이냐? 거울을 계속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왜? 좀 희미하니까 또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고 자기의 문제가 어디 있는지, 머리가 어떻게 됐는지, 얼굴에 뭐가 됐는지 자세하게 들여다보고 확실히 안다는 거죠. 그리고 내 얼굴에 뭐가 잘못되었으면 그것을 어떻게 해요? 고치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빗을 가져와서 내 머리를 새롭게 빗는다든가, 혹은 수건을 가져와서 내 얼굴에 숫검정이 있다면 숫검정을 닦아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고보 사도의 이 비유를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다는 것이 오히려 이상한 겁니다. 어떻게 자기 얼굴에 이상이 있는 걸 보고 그냥 돌아갈 수 있습니까? 그렇게 돌아가는 사람은 없지요. 그런데 그렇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실천 안 한다 이 말씀이죠. 야고보가 이 비유를 하면서, 그리고 수종이 잘 된 것을 확인 후에 갑니다. 그때 그 사람은 자기 얼굴에 대해서 자유롭습니다. 자신감이 있습니다. 왜? 자기 얼굴이 깨끗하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러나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얼굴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가서 잊어버린 사람과 똑같습니다. 자기 얼굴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내가 그걸 볼 때 뭔가 내 얼굴이 이상했는데 계속 뭔가 찝찝하게 다니는 거죠. 야고보 사도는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에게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말씀이다. 왜? 그 말씀을 실천할 때 나를 온전케 해주는 말씀이다. 나를 자유롭게 할 뿐만 아니라 나를 온전케 하는 말씀이다고 이십오 절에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고 여러분을 새롭게 하고 여러분을 온전케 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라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왜 이것을 잘 실천하지 못하느냐? 그런 착각도 있지만 또 하나는 말씀을 들은 말씀을 실천하려고 할 때에 하려고 마음먹었는데 넘어야 할 어려움이 하나 있습니다. 묘한 어려움입니다. 그게 의외로 많이 넘어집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하라. 후반부의 말씀 보면은 베드로 사도가 뭐라 그럽니까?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하라. 육체의 정욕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거스려 싸우는 원동력이 된다는 걸 말합니다. 육체의 정욕은 뭡니까? 세상의 풍속입니다. 다수가 하는 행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 저런 인간 내가 사랑할 용의가 없어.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사는데 뭐. 화목하라 그랬어요. 내가 잘못했나? 저 인간이 잘못했지. 내가 왜 저 사람하고 화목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 근데 내가 뭐 특별하다고 내가 뭘 잘못한 것도 없는데 가서 손 밀고 악수하라고 잘못했다고 이런 말해. 어, 난 그렇게 못해. 그게 뭡니까? 육체의 정욕이 나에게 브레이크를 거는 겁니다. 못하도록. 성도님 여러분, 그거를 뛰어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이 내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다는 것은 육신의 정욕이 때문에 제어를 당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최우선순위가 아니에요. 내 성격이 최우선순위가 되고 내 자존심이 최우선순위가 되었기 때문에 손을 못 내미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최우선이 되면은 손이 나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 들었으니까, 하나님 말씀 그러하니까 그렇게 해야지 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거기에 말씀의 파워가 있는 거죠.
성도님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최우선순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차선입니까? 아니면 세 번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인생의 최우선에 놓을 줄 아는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하는 일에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 이십오 절 우리가 한음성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시작. 아멘. 이십오 절 하반부를 볼까요? 이 사람은, 이 사람 누굽니까? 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실천하는 자는 그 행하는 일에, 그가 하는 일에 어떻게 된다고요? 복을 받으리라. 어쩌면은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실천하는 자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보고 또 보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 보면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할 때 저 들여다보다, 들여다보다라는 것은요, 한번 휙 보고 지나가는 게 아닙니다. 들여다보다라는 말은 뭐예요? 보고 또 보고. 언제까지? 내 마음에 확 들어올 때까지, 내 행동으로 옮길 수 있을 때까지 어떻게 해요? 보고 또 보고. 그럴 때에 어떻게 해요? 결과가 실천하는 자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행하는 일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말씀을 행하지 않고 단지 읽거나 공부만 한다면 그 말씀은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성경 공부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성경 공부 많이 해야죠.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많이 알아야 되죠. 그러나 거기서 끝난다면은 나에게 큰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성경 공부 교우들 정말 많이 시켰습니다. 여러분 알고 있는 이상으로 성경 공부 많이 시켰습니다. 시킨 후에 제가 받은 결과는 성경 공부는 아무리 많이 해도 교우들을 변화시킬 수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설교? 어떤 목사님들은 설교 한 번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러나 제가 평생 설교했지 않습니까? 하면서 설교 듣고 정말 인생이 변화되고 놀랍게 변한 사람은 정말 가물에 콩나듯 한답니다. 대부분의 사람 어떻게 해요? 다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지난주일 설교 제목 아십니까? 지난주일 설교 제목 기억하세요? 다 잊어버리셨죠? 예. 제가 다음 주에 또 할게요. 잊어버렸으니까 또 하는 거지 뭐. 우리는 일주일을 못 넘깁니다. 들은 말씀을. 아무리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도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전하는 자는 전하기입니다. 왜? 전하라고 했으니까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게 축적되어지는 영적인 무브먼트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단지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행하기 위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복되게 하는 인생의 보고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보고를 지금 들고 다니시는 겁니다. 마음껏 들으시고 마음껏 보고 또 보고 하여서 실천하시는, 그래 그 실천의 결과를, 그 변화가 어떤 것인지를 눈으로 보며 간증하는 우리 영동중앙교회 교우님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